Take the first step, finally do what you wanna do.
킨텍스 도착!
도착!
들어왔다.
얼리가 편하긴 해.
얼리 편해.
어. <laughs>
<laughs> 오자마자 당 충전! <laughs> 아니야.
얼리 티켓은 의미가 없지 않아? <laughs> 일찍 들어와서 이거 먹고 있어.
어.
<laughs> 나 이거 살래. 나 신데렐라 니케 족자봉 나왔는데 하나도 없어.
<laughs> 사.
이거 인정해줘야 돼.
내 가슴 때문에 사는 거지.
아니. <laughs> 아니 원래 <laughs> 아니야. 나 원래 좋아하는 캐릭터가 신데렐라 알잖아.
<laughs> 알았어, 사.
어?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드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너지 봐.
뭐 이것도 주셨어.
라피똥이랑
<laughs>
일레그똥.
뭔 똥이. 우와, 서비스까지.
뭐 샀어?
그냥 마우스패드 하나 샀어.
봐봐.
그냥 마우스패드 하나 샀어.
봐봐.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제가 내 얘기를 들어봐. 나 지금 손목 터널 증후군 있는 거 알지? 나 지금 이런 게 이게 손목 터널 증후군 받쳐야 돼, 이거 손목을.
그냥 평범한 거 많잖아.
아니, 이게 근데 양쪽에서 이걸 받쳐줘야지 손목이 딱 고정이 되거든, 여기.
이게 맞는 거야?
이게 필요해. 건강을 위한 투자는 아끼지 말라 그랬어.
이거 실제로 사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내 남편이다!
여기 잔도 있어.
장 귀엽다.
블루아카이브 잔인데?
어.
아비어스가 왜 4명이지? 한 명 어디 갔지?
강아지 때문에 그만 먹어야 돼.
아연에 빠졌다, 아연에. 여기 5명 다 있다.
이건 또 뭐야? 신기한 아, 이렇게 귀엽누, 귀엽누, 귀엽누.
이거 귀엽다. 귀엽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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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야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는
<laughs>
도로롱 가져와야겠다.
도로로.
아니야, 그 환전에도 숨기라.
네.
<laughs>
나 손잡고. 이거 사고 싶게 궁금하게 붙여놨네, 이거. <laughs> 사야겠다. 아, 나 그냥 원래 카즈사 원래 좋아해, 나는.
아니 이게 뭐야?
나 카즈사.
아유, 아 좀 보자. 왜 숨겨자고.
아니, 그냥 <laughs> 원래 카즈사 좋아해.
이게 궁금해서.
아, 저기 전략 잘 짰네. 스탬프부터 6번.
스탬프 투어
여기다 찍는 건가 봐.
찍어봐.
이렇게야? 이렇게야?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laughs>
이렇게. 이상하게 찍었다. <laughs> 이거 봐.
뭐야?
굉장히 마음이 불편한데?
<laughs>
190원대까지 안 나왔어, 한 번도. 딜러는 땡기는데?
질러 땡겨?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질러. 감사합니다.
질렀다. <laughs> 이거 보면서 같이 하면 돈 다 털려.
이거 보면서 가차해.
<laughs>
<laughs> 미쿠랑 블루아카이브랑 콜라보했네? 미쿠 이쁘다.
아로나 이쁘다.
미쿠 이쁘다.
아로나 이쁘다.
미쿠 이쁘다.
<laughs> 아로나 이쁘다.
미쿠 이쁘다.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이거 6,000원이에요?
네, 맞아요.
이거 6,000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 희우비 하나 주세요.
6,000원이야.
아니, 크기가 되게 큰데?
되게 커.
어디 이게 6,000원이지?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이거 가방 봐.
<laughs> 잘 샀다.
<laughs>
이거 득템했다.
득템.
이번엔 서야.
서 1번에 서.
서울 코믹월.
아니야. 서코는 스고이.
에?
무료 엽서 받았습니다.
무료 없으면 못 참지.
<laughs> 야, 화사기한도 이렇게 부스가 되게 많다.
어, 화상기야.
저 당고당 뭐야?
야, 여기 아무거나 왜 있어. <laughs>
당고당
야, 딸내미도 있어. 머리 위에 가슴 올려놨어.
가슴 받침대다.
<laughs>
<laughs> 가슴 받침대 됐어. 아, 귀여워. 이거 뭐냐?
우와.
이건 또 처음 보네. 희한하다.
디테일, 와.
와, 카이코는 품절됐어.
품절됐어.
이거 뭐냐?
품절.
이건 또 처음 보네.
이런 디테일 봐봐. 이거 봐.
우와, 대박이다.
와. 와. 이 디테일. 저기 누가 쳐다보고 있는데? 창문에서? <laughs>
여기 이거야.
고치 입이 잘 나와야 한다.
니지카가 없어. 니지카 없다.
니지카는 다음에.
<laughs> 니지카 혐오로 멈춰. 이 신데렐라.
신데렐라 왜?
이런 쪽도 이제 수요가 있는 거지.
<laughs> 아, 근데 재밌다.
뭐 유후카가 도로롱이 돼버렸네.
<laughs>
얘 옆에 있네요.
선풍기로 돌려주고 계신다. <laughs>
귀엽노.
귀엽네. <laughs> 분실물 찾아가세요.
와, 이걸 왜 놓고 갔지 이거? 이거 귀엽다.
아, 어떡해.
<laughs> 봄.
서코로 봄맞이.
봄.
다 찾았다.
2등이다.
2등이에요.
화면 보여주세요. 3번 수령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1등하고 2등밖에 없어요?
가장 많이 나와요.
아, 진짜요? 에코백. <laughs> 에코백 당분간 살리 없다.
<laughs> 오늘 메뉴는?
메뉴 정하기. 오타쿠들의 메뉴 정하기.
너무 웃긴다. 돌려봐.
돌린다.
오늘 메뉴는 중식 먹어야 돼.
중식 짜장면.
<laughs> 탕수육. 양념 하나요.
네.
이제 어른의 카드 쓸 때 됐군. 어른의 카드.
<laughs> 한도가 뭐죠?
내가 사줄게.
<laughs>
카드 먼저 챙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떡볶이?
에이.
떡볶이?
에이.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났대.
네, 5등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5등? 우리도 5등이에요.
아, 진짜요?
10번이요?
네, 10번 뽑으셨는데 9번이나 5등이셔.
5등!
사실 도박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문제긴 해.
아, 발로 게임하고 있어. <laughs> 나 얘 할래.
<laughs> 하나에.
나 아리막 하나. 가져가.
아, 나 얘 할래. 얘 할래.
그래. 귀여운 걸로 골랐지?
아, 귀한 거 잘 골랐어?
They say there's a treasure chest. It'll grant you any kind of wish. Do you wanna know what happens next? Then take a step, let's sail out. Live out your dreams. No need to look behind. Let your heart navigate you through the seas. What could lie before us?